예, 저는 이 그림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낙타가 아, 어떻게 저 바늘귀에 들어갈 수 있을까? 낙타를 어떻게 이 바늘귀에 넣을 수 있을까? 이런 막 고민을 해보니까 어, 예전에 유행했던 재밌는 그림이 생각났습니다. 예, 코끼리를 냉장고에 넣는 방법 뭐 이런 이야기가 이렇게 유행을 했었는데, 여러분 코끼리를 어떻게 냉장고에 넣을 수 있을까요? 간단합니다. 다음. 예, 냉장고 문을 열고요, 그 코끼리를 넣고 코끼리 문을 닫으면 되는 거예요. 단순하죠? 예, 또 기린을 냉장고에 넣는 방법이 있습니다. 다음. 예, 기린을 냉장고에 넣는 방법 혹시 아십니까? 예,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간단합니다. 예, 냉장고 문을 열고요, 코끼리를 꺼내고 기린을 다시 넣고 문을 닫으면 됩니다. 이 그림을 보면 가능할 것 같지만 현실은 어떻죠? 낙타를 바늘귀에 넣을 수 있을까요? 예, 불가능한 일이라는 거예요. 백 번, 천 번을 시도해도요, 낙타를 바늘귀에 넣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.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보다 더 어렵다라고 말씀하고